마지막으로 그대에게 도움을 청한다. 이 손으로 더럽힌 세계를 바로잡으려는 나의 마지막 소망을 위해 실패한 디저트를 처리하는 봉인 마법을 사용해주게.
마녀들이 행한 창조 이전의 마법까지 손을 뻗겠다는 말인가? 지금의 세인트 릴리 쿠키의 몸은 껍데기에 불과하오. 그저 빈 반죽에 불과하지. 빈 반죽이 살아있는 쿠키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두 가지. 바로 영혼과 생명이요. 그대들이 모아준 세인트 릴리 쿠키의 영혼이 담긴 자유의 빛 조각. 그리고
그리고요?
강력한 생명 에너지가 필요하오. 살아있는 쿠키가 지니고 있는 정도의.
그치만 그 말은 살아있는 쿠키의 생명가루가 필요하다는 말이잖아요.
하나의 살아있는 쿠키를 만든다는 건 그만한 대가와 희생이 필요하오. 그렇기에 더더욱 무서운 마법인 것이오. 은방울맛 쿠키, 마녀들의 마법 중 소생의 마법을 준비하시오.
전하, 명을 받들겠습니다.
빛의 마녀의 염원 위에 싹튼 위대한 디저트 세계. 생명이 있는 쿠키를 태어나게 한 역사상 가장 위대한 마법.
대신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 아공간을 통로로 이용해 이곳으로 돌아올 수 있는 문스톤 조각을 챙겨가도록 했소.
문스톤 조각이라고요? 그치만 문스톤은...
금기시대는 마녀들만의 마법이지. 다크문 마법이라고도 불리는 달의 뒷면이라는 아공간으로 이어지는 문이니. 너 영혼과 영혼, 반죽과 반죽 사이 뿌리내린 은빛 나무여, 태고가 내린 힘의 균형을 이루는 자, 그대를 불러 이르노라. 지식과 의지, 행복, 역사, 그리고 연대의 힘이 있는 곳에 닿으라.
노래에 나무가 응답했다.
자네 또한 빛나고 있어. 대륙 전체에 뿌리내린 태고의 힘 중 그대를 나무가 가장 먼저 찾아낸 것이오.
자네 말대로 내가 가진 힘이 나무에게로 전해지고 있군.
그대를 시작으로 소자의 마법이 대륙 전체에 퍼진 태고의 가치를 찾아 나설 것이네. 신에게 직접 전수받은 마법이라고 하나 온 땅에 퍼진 힘을 나무가 모두 찾아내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 것이네.
그동안.
퓨어 바닐라 쿠키를 찾았다!
쿠키를 유리병 속에 담다니 너무 잔인해. 진리의 빛이 퓨어 바닐라 쿠키에게 모여들고 있어.